이 세상에 무엇보다도 주님을 더 사랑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 응? 마태복음 22장 37절에 보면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주의 너 하나님을 사랑하라. 응? 그것이 모든 계명의 가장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할 수 있고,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예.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는 아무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기 때문에 그토록 주님을 사랑할 수는 없었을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습니까? 창세기 22장 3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말씀하기를 아브라함아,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에 데리고 와서 그를 번제로 내게 드리라. 100세에 난 아들, 예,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번제로 잡아서 태워서 드리라는 거예요. 예? 아브라함은 자주 하나님께 양을 잡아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것이 아니고 네 사랑하는 아들 독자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은 나이가 많고 그 아내도 나이가 많고 많은 재산이 있지만은 아브라함이 가장 사랑하는 것은 이제 100세 난 아들 이삭이 14살쯤 됐어요. 한참 이쁘게 크고 있어요. 그런데 그걸 잡아서 드리라는 거예요. 어떻게 했습니까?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생각할 시간 좀 주십시오 그랬습니까? 그것만은 못하겠습니다 하고 했습니까? 예? 아닙니다. 예! 다음날 새벽 일찍이 가자. 모리아산으로 3일길을. 응? 예. 독자 이삭에게 장작을 짊어지어가지고, 예? 자기는 불과 칼을 들고 앞서갔습니다. 모리아산에 올라가고 있어요. 이삭이 아버지, 여기에 나무도 있고 불도 있고 다 있는데 하나님께 드릴 양은 어디 있습니까? 자, 아브라함이 그 말을 들었을 때 얼마나 뭐라고 해야 되겠어요? 응?
하나님이 준비하시리라. 예, 그 모리아산에 올라가서 사랑하는 내 아들 이삭아, 하나님이 오늘은 너를 잡아서 제물로 드리라고 하신다. 이삭이 말이에요. 예? 하나님 아버지 미쳤습니까? 그랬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말씀 맞아요? 맞아. 그렇게 하세요. 꽁꽁 묶어주세요. 순순히 순종했습니다. 순종 안 하면 도망가 버리면 어떻게 하겠어요? 예? 자, 그것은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십자가에 지어서 골고다 언덕으로 끌고 가시는 것이나 무엇이 다르냐고요. 예? 아브라함이 자기 독자 이삭을 바치는 것이 어렵겠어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예? 예. 창세전부터 계신 그 하나님의 독생자 그리스도를 십자가 죽는 데까지 내주는 것이 어렵겠습니까? 훨씬 더 어렵죠. 응? 하나님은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우리를 사랑하셨으니까 그 사랑을 요구하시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응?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37절에 보면은 누구든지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가 합당치 않고 아들이나 딸이나 형제나 자매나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다고 했잖아요. 어떤 사람은 그 성경 보더니 참 하나님은 이상한 분이야. 하나님은 욕심쟁이라고 자기만 사랑해달라고. 예? 합당치 않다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랑과 합당치 않다는 말이에요. 응? 어떤 사람이 아침에 돈을 한 1억을 맡기면서 이것 좀 맡아서 내가 저녁에 올 때까지 좀 맡아놨다가 주십시오 부탁을 했습니다. 믿기 때문에 그렇게 했겠죠. 저녁에 와서 아침에 맡겨놓은 거 주세요. 그러니까 주는데 보니까 5천만 원밖에 안 줘요. 아니, 이거 5천만 원인데 1억 맡겼잖아요. 그러니까 아이, 5천만 원은 보관료예요. 그러면요, 감사합니다 하고 가겠어요? 세상에 이럴 수 있습니까? 이런 날강도가 어디 있냐고. 큰 싸움 벌어집니다. 그죠? 재판을 해야 됩니다. 이런 일이 있느냐고. 예. 1억을 맡겼으면 1억을 돌려주는 것이 당연하죠. 예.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셨으면 우리도 힘을 다해서 뜻을 다해서 마음을 다해서 목숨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사랑해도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신 사랑을 만분의 일도 갚을 수가 없을 거예요. 예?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사랑합니까, 주님을? 응?